거의 이제 막바지에 달아, 다다랐는데요. 발 시즌투가. 야, 정말 많은 분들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진정한 패자, 패팀이 어느 팀일지.
자, 이거는 삼, 사위전이 아니에요. 진정한 패자전이죠.
사 등 하면 진짜 뼈 아플 것 같아요.
자, 스카이를 밴했습니다. 어제 에이스 김치가 더 스카이로 어, 멋진 활약을 보여줬었죠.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오, 아단을 가져갑니다.
자, 무난무난한 진행. 스카이와 아다지오 밴의 선픽을 아단.
오, 복스타카, 복스타카가 조합이 엄청나게 시너지가 좋더라고요.
그렇죠. 복스 타카는 사실 굉장히 클래식한 조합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작년 여름부터 엄청나게 많이 보였던 조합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브이아이피엘에서도 저 조합이 좀 나왔었고, 그리고 피큐큐 팀의 아마 브이아이피엘 시즌 원 때 메인 조합이 저거였죠.
음,
복스 타카 아다지오.
어, 기억력이 상당히 좋, 좋으시네요. 어, 알파?
제가 저걸 두드려 맞은 적이 있기 때문에
<laughs> 어,
아픈 기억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수, 오조? 알파? 설마 알파를 하겠습니까?
어?
아, 흑겟, 흑겟 코쉬카 아단.
코슈카? 돌격 조합인데요?
오, 이러면은 지키는 핀, 오, 핀 선택 좋죠.
어, 핀, 복스 타카 핀 조합 자체는 네, 괜찮아요. 근데 저 돌격 조합이 복스를 한 번에 끊어내질 못하면 역으로 두드려 맞는 조합이거든요.
그렇죠. 과연 어떤, 이렇게 픽이 된 상태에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티오팀 대 에이스팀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왼쪽 블루팀의 티오티팀, 그리고 우측 레드팀의 에이스팀입니다.
자, 뭐 돌격 조합의 무서움은 순간적인 그 타겟 순상력이 좋다는 거고,
그렇죠.
반면에 지속 싸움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복스가 있는, 복스가 사람만 있다면 복스가 있는 레드팀이 좀 더 강할 것 같고요.
그렇죠.
어, 레인에서 무난무난하게 성장을 해주고 있고요. 양쪽 팀 다.
오, 그, 오, 딜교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양팀 레이너.
중간 정글에서 템 쇼핑을 하고, 어, 교전은 일어나지 않고 작상을 챙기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보면은 코슈카가 메타인 시절에는 어지간한 딜러들이 코슈카 궁을 잘 막죠.
그렇죠.
근데 코슈카가 비메타인 시절에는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습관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어, 타카가 지금 아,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어, 그렇습니다. 안쪽 정글 떴으니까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확실히 코슈카의 궁극기를 에이스 김치 선수가 잘 완갑으로 커버해낼 수만 있다면 아무래도 한타에서 엄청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어, 핀이 계속해서 큐 짤짜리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레인에서.
오, 뭐, 뭐 투레인인 줄 알았어요.
그러, 그러게요.
보통 이제 경험치 몰아주려고 좀 거리 벌리잖아요.
그나저나, 네네. 그쵸.
아니, 근데 뭐 완전 투,
오, 씨에스 고급, 고급 스킬 나왔어요, 방금 또.
이거 배틀로얄 아니거든요?
어, 어? 코시카? 오, 딜교환이 매섭습니다.
어, 지금 사실 아단을 품은 코슈카는 정말 초반에 강력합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비벼주기 때문에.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브이아이피엘 시즌 투 때 저, 오, 이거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어, 이거? 어, 잡혔는데요?
아, 지금 점프 뛰다가 바로 옆구리.
아,
지금 브이아이피엘 시즌 투 때 저희가 이제 첫 경기를 인퍼머스랑 붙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때 이제 상대가 코슈카였고, 아, 아, 코슈카래. 제가 코슈카였고 상대가 이제 핀과 정글러 조합이었는데 초반에 터질 수밖에 없어요.
아, 네. 그쵸, 그쵸.
이거는, 예, 뭐, 이거 뭐 또 타카 잡히죠.
야, 타카!
오? 오, 타카? 타카?
아, 근데 정글 그 안쪽에 비싼 골렘들을 지금 코시카가 다 먹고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단 잡혀도 기분 좋게 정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잡힐 수밖에 없어요. 초반 싸움에서 핀을 품었을 때 단점이 저거예요. 코, 상대가 코슈카 아단이면은 정글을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타카는 정글을 휘둘면 안 되는 영웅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나저나 어제와 엔트리 상황을 보게 되면은 어제 다크나이트 선수가 로머를 갖고 어, 하이드 선수가 정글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후보에 있던
네?
마일로라고 읽나요, 저거?
아, 순간 존야가 커진 줄. <clears throat> 네, 그 마, 마일로.
금. 그렇죠. 이, 읽었습니다. 마일로 선수가, 어, 로머로 들어오고 다크나이트 선수가 로머에서 정글로 포지션 변경을 했죠.
음. 어, 근데 지금 복스가 씨에스를 어마무지하게 놓쳤는데요.
그러게요.
지금 씨에스 차이가 어마어마한데? 뭐 갱킹 안 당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반반 싸움 가져갔죠.
어, 근데 씨에스를,
아, 아무래도 핀이 계속 앞에서 망치질을 하다 보니까 그 영향이 조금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어, 지금 김치 선수 이러면은 로머가 굉장히 원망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래도 조금 조금씩 열심히, 어, 격차를 줄여주고 있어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딜교하면은 상대는 고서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미니언 먹고 피가 회복돼요.
그렇죠.
근데 복스는 계속 포션 써야 되거든요? 이제 포션 없어요.
이번에 피 한번 빠지면은 집 다녀와야 됩니다, 또. 어?
어,
코쉬카 점프?
어, 뚝뚝뚝. 지금 복스 체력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안쪽에서 미니언 마인을 챙겨줬습니다, 타카.
지금 타카가 레인 갱킹 하러 엄두도 못 내고 있고 본인 정글 도느라 바쁘거든요.
그쵸. 어, 데미지는 그래도 강력합니다, 핀 역시. 어, 궁극기가 벌써 돌아요?
오, 궁극기! 광란의 텔레파티!
이야!
어이.
복스한테 정확하게 꽂혔죠.
자, 지금 타카가 올라오고 있는데, 자, 과연,
어, 이거 잘라줘야 됩니다.
오, 아, 잘라냈어요.
잘라줘야 되면 타카. 아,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손에 막심하진 않아요. 조금 따라갑니다.
자, 양측 레이너가 뭐, 동시에 이제 거의 일 데스씩 했기 때문에 크게 뭐, 한쪽 레이너가 이득을 보는 그림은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렇죠.
지금 분위기 자체는 근데 큰 교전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카정과 레이너의 씨에스 수급으로 천 골드가량 앞서가고 있습니다. 오, 이제 육 렙이고, 육 렙이고 오 렙이라.
이야,
자, 복사 아직 육 렙 약간 남았거든요. 이거 다 먹어야 육 렙 될 것 같은데. 자, 핀 또 왔어요.
이제 될 것 같아요. 핀. 야, 궁극기.
핀이 경험치를 하도 먹어서 핀이 지금 레이너랑 레벨이 똑같아요. 어, 이제 레벨업 했고요.
<laughs> 그렇죠. 어, 그래도 이제 또 코시카의 궁극기가 돌아왔습니다. 이거 위쪽으로 가는 거 보면은 백 퍼센트 궁극기 쓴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 그래도 미니언 웨이브 때문에 부시를 못 들어갔었죠. 어, 타카까지 왔어요. 지금. 복스, 복스, 복스! 야! 궁극기!
아, 또 복스가.
어, 흑인 녹았고요. 어? 양쪽 레이너 교환.
자, 지금 서로 교환하고 있어요.
어, 타카 지속딜 좋습니다.
그렇죠. 지금 타카가 칠 레벨 한창 분노 폭발하는 타이밍.
야, 아단 잡아줬고요. 좋습니다. 사 대 사로 어, 따라가게 됩니다. 아, 이거는 일단은 무언가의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bush checking이 가장 중요성이, 아니, 가장 기본이거든요. 근데 방금은 그 bush checking을 하지 않고 들어가가지고 타카 핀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거는 이제 로머분이 해줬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조금만, 어?
그쵸?
어? 이거 김치? 체력 많이 빠졌죠, 지금?
거의, 어? 반피? 궁극기로, 야, 화려합니다, 지금.
어, 지금 체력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포션을 흡입을 해서 회복 중이고요.
그렇죠. 레인으로 올라온 복스. 그래도, 네.
복스가 왕갑을 사서 막을 생각이 없는 것 같죠?
어? 왕갑을 아직도 안 가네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코시카가 주류 메타가 아니면은 저런 그림이 많이 나와요. 코쉬카 궁극기에 대한 방비가 제대로 되지 않는.
음.
저러면 백 퍼센트잖아요. 물면 그냥 바로 물리는 거예요.
어, 그래도? 야!
어?
흑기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어, 잘 끌어줬고요?
어, 지금 또 코시카도.
어, 신발까지 썼어요? 어, 핀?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정글은 타카가 또 카정을 가고 있고요.
그렇죠.
뭐 물론 코쉬카 같은 경우가 이제 레인씨에스를 먹어서 본인 성장에는 지장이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타카를 잘 키워주게 되면 한 십삼 분 때까지는 엄청나게 고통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 와중에 근데 흑깃이 너무 잘 녹네요.
방어템을 조금 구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흑기 템트리를 저렇게 가는 경우는 지금 뭐 상대가 스카프도 아니고 복스 같은 영웅을 상대로 어쨌든 복스도 스킬 콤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kiting도 뒷받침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런 상대한테 지금 저런 템트리로 간다는 거는 몸이 약한 흑깃은 죽여달라는 거나 진이 없거든요.
어, 어, 한타, 한타 벌어질 것 같거든요. 아단 궁극기? 어, 복스, 복스, 야! 핀!
오?
복스를 물러간 흑기과 코시카를 핀 궁극기로 잘 끌어당겼는데, 복스가 다운?
야, 망치! 어?
어, 근데,
코시카가 데미지가 세요!
근데 문제는 이거 혼자서 감당 안 되거든요?
아, 야, 핀이 정말 많은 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어, 핀이 괜히 경험치를 옆에서 같이 먹은 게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지금.
그렇죠. 지금 계속해서 옆에서 기절과, 어, 옆에서 모든 것들을 해주고 있어요. 아까 전에 방금 굉장히 좋았던 게, 어, 복스를 물러 돌진을 한 돌격조합, 그러니까 코시카 흑깃을 바로 핀 궁극기로 땡겨가지고 한 번에 딜로스를 만들어줬거든요. 그래가지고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는 걸?
오,
어, 궁극기까지?
오, 복스.
아, 이거 잡혔어요. 야! 어, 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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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아, 김치 선수.
어, 분수? 야, 또 끌었어요!
오, 근데, 근데 이거 타카 잡힐 수도 있어요.
어, 아.
아, 그걸 잡아냅니다. 분수 타이밍 좋았고요.
그렇습니다. 아, 핀이 계속해서 매섭게 스킬 샷을 맞춰주고 있어요, 지금.
지금 저는 네스 스위프트 선수가 어제부터 보면은 뭐 타카를 플레이하거나 흑깃을 플레이하는 유저분들이 아이템 트리 구성 한 번에 되게 많은 게 변하거든요.
그렇죠.
조금은 좀 더 tanky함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상대가 타카랑 복스면은 한 번에 엄청나게 강한 딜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나저나, 핀이 적, 적팀에 있을 때는 굉장히 까다로운 히어로예요. 초반에 아무리 약해도 한타 때, 그러니까 돌진 조합일 때 이렇게 망치로 계속해서 주요 딜러들을 기절을 먹이, 먹이게 되면은 정말 까다롭거든요. 망치, 망치 때문에 반사의 환갑을 허비하기는 조금 뭔가 아쉽거든요. 궁극기도 아니고 그냥 큐스킬의 완, 완갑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어, 근데 김치는 끝까지 완갑 안 가네요.
우리 그 본인의 팀을 믿는 건가요?
도가니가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한타를 지지 않았기 때문에 안 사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주, 따로 그렇게 주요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거나. 어, 이제 드디어 하트 하나 샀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필요성을 못 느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상대 코시카를 경시했다는 뜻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데미지.
만약에 이 한타가 여기서 한번 한쪽으로 기울게 된다면 이게 후반까지 쭉 굴러갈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화면에 조금 렉이 있는 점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분명 금광까지 가져갔던 에이스팀이 실질적 글로벌 골드, 글로벌 골드에서는 앞서가지 못하고 있다는 게 크게
그렇죠. 조금 앞서가도 삼사백 원 차이기 때문에 현재는.
아까 전에 가득 찬 걸 먹었거든요. 자, 지금 타카가 윗부쉬 그리고 양측 타워 앞에서 대치하고 있는 상황. 어, 이 스위프트 뭐 하는 거죠?
어, 너무 맞았어요. 반피? 반피? 어, 아단? 궁극기 잘 들어갔고요. 핀이 땡겼고요. 어, 지금 계속해서 어, 코쉬카 데미지 엄청 세요, 지금?
아, 역시나 방템 없는 복스 아무것도 못하고요.
이야, 그나저나 지금 지속딜. 어?
오, 기가 막혔어요, 타이밍.
야, 핀! 핀 슈퍼, 슈퍼 세이브 망치, 아, 덧질로 두 명을 기절을 먹였죠, 지금?
어, 근데 지금 핀, 세맥이 가득 차 있는데 아무리 핀이라 그래도 위험합니다.
어, 지금 계속해서 레인을 빨리 밀어주고 싶은 티오티 팀. 어, 레인 밀었어요.
아, 첫 번째 포탑 가져갔고요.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티오 팀, 어, 아까 전에 한타, 방금 계속해서 지속적인 한타를 만회할 수 있어요. 지금 금강부 삼백 원이기 때문에 레인을 밀지 금강부를 갈지 빠른 선택을 해줘야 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왕갑이 나왔는데 복스가 왕갑으로 코슈카 궁만 잘 끊어줬었어도 훨씬 유리한 고지를 가져갈 수 있었어요.
어, 만납니다. 어, 다이브?
아, 지금 또 못 막았어요.
어, 못 막았어요, 지금?
지금 궁극기를 들어오는 족족 막고 있거든요.
어, 코쉬카, 야! 그냥 복스 순식간에 사라졌고요, 지금. 야, 핀 또 잘 끌어줬고요. 아, 기절 아단. 흑기에 따라갑니다, 계속해서.
아, 조심조심 하다가 어?
어, 신발까지. 어, 궁극기. 야,
아, 이렇게 되면은 타카 타통기한 슬슬 오죠?
아단이 벽 쪽에서 넘어와가지고, 어, 이게 아, 타카랑 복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잡히게 되면은, 어, 조합에서는 조금 코시카의 궁극기만 맞게 되면은 조금 한타에서도 계속해서 유리한 고점을 지, 그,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복스가 완갑이 너무 늦게 뜨면서 타카의 지금 유통기한도 같이 오고 있어요, 지금.
지금 또 복스가 그 늦은 왕갑이 얼마나 치명적이었는지 보시면은 케이디만 봐도 이 킬 육 데스,
그쵸.
그리고 씨에스도 분당 못 챙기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양쪽 레이너 다 많은 교전이 있다 보니까 오늘 이번 판에서는 분당 씨에스를 챙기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음, 이렇게 뭐 슬슬 타카가 요즘 이제 에이스팀의 경기를 보면은 타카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항상 보면은 이제 타카가 초반에 그 강력함을 가지고 케이디에이는 항상 좋아요.
그렇죠. 그쵸.
많은 킬을 따고 아이템 잘 나오고 좋은 활약 보여주는데, 타카 영웅이란 그 한계가 있잖아요. 후반에 동등한 성장을 가져갔을 때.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아직 극복할 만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진 못해요.
이번 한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십칠 분이 지나면서 금광부가 사라지고 십오 분에 아까 전부터 크라켄이 있거든요. 이번 한타가 많이 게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클 것 같아요.
자, 물론 이제 복스가 딜템을 이제 삼 코어를 띄웠잖아요.
그렇죠.
본격적으로 이제 복스가 강력한 타이밍이긴 합니다. 복스가 이제 한 템포만 버티고 코슈카 궁만 끊어내면은 삼, 이제 삼 대 일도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저템틀이면. 뭘, 교전이 이제 예전보단 약해져서 순간 폭발력은 아무래도 예전보다 못해도 여전히 복스는 신화스택 쌓이고 나면은 뭐,
어, 핀 지금 천 원이 있어가지고 이거 백 퍼센트 도가니 삽니다. 이렇게 되면은 복스가 살 수 있는 확률이 점점 증가가 돼요. 이렇게 되면은 어, 이번 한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코쉬카 바깥쪽에 있거든요. 이거 티오팀 어, 핀!
어? 갈렸죠, 지금?
잘 끌어줬고요. 아단 궁극기 바깥쪽으로. 어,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혼자서 싸우는 것, 아, 기절까지 또 먹었고요.
어, 왜 싸우나요, 지금? 흑기? 아, 흑기 판단 너무 아쉽고요.
지금 타카가 또 들어가가지고,
자, 이러면, 이러면 에이스팀은 기회를 잡았죠?
그렇습니다. 이거 궁극기를 써도 백 퍼센트 막혀요. 이렇게 되면은. 야, 그냥 터지네요.
아, 이거는, 아, 네스 팀을 보면 아까부터 이 흑기분이
조금 너무 앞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이슬피트 선수가 아이템 선택 부분에서도 좀 그랬고, 지금 방금 전에서는 어떻게든 도망가는 게 나았거든요. 구태여. 코슈카가 있는 쪽으로 가서 같이 좀 싸우는 구도가 나와야 되는데, 어, 그거 좀 아쉽네요.
어, 빅 웨이브 왔고요. 일 차 터렛을 밀어줄 것인지. 어, 그냥 갑니다. 어, 그냥 가는 거는 크라켄? 아, 집을 가네요. 정비를 합니다.
자, 지금 이게 십오 분을 넘어서 이제 극후반인데, 극후반에 뭐 각자 따로 다닌다는 거는 그냥 한타에서 이길 생각이 없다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양쪽 정글 미니언 마인을 보게 되면은 어, 또
아, 네스위프트
지금 쭉 빠져주긴 했지만 이거 지속적인 싸움은 안 됩니다.
아까부터 혼자서 자꾸 붕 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반피, 어!
아, 또 당겨졌고요.
야, 필! 이번 판 정말 많은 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안 죽었어요, 한 명도. 이렇게 되면 일 차 터렛만 밀릴 것 같아요.
자, 일 차 터렛 선에서 끝낼 수 있는데 아단까지.
와, 난 단단합니다. 어, 이거 신발까지 켜서? 이야, 양쪽 모두 다, 어, 잽싸요!
오, 이거, 이거? 핀 잡히죠?
어, 이거? 핀? 핀 잡히면 큽니다. 어, 이거 혼자 들어, 어, 뭐야, 데미지가.
어, 핀 잡히고 코시카 뒤에 오고 있는데,
어, 혼자 너무 맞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아, 네스위프트.
같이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조금 한 타임 아단 올 때까지 빼고, 지금 이십 분이라서 리스폰 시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아, 너무 혼자서 앞에서 맞고 시작한 게 아닌가.
어, 좀 아쉽네요. 일단은 방금 좀 에이스 쪽에서 무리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결과적으로 네스가 더 무리하면서 에이스가 이 차 포탑까지 밀어내고 한타에서 우리한, 유리한 고지를 선점을 했죠.
그쵸. 그렇습니다. 그리고 양쪽 미니언 마인이 레드팀에게 점령이 당해 있기 때문에 이건 한 개 정도는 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레인 밀리는 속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레인 압박도 되면서 바로 크라켄까지 무리 없이 크-, try가 가능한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오늘 스위프트 선수가 이전 경기와는 다르게 좀 굉장히 혼자 붕 떠있는 느낌이 경기 초반부터 계속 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어, 궁극기 또 못 막았고요. 하지만 뒤쪽에서 핀이 기절을 계속해서 걸어주고 있어요. 어, 침묵, 삼 침묵?
어, 지금 이미 복스는
야, 지속딜. 야, 이건 핀이 한타를 모든, 모든 한타를 다 만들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핀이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을 보면은 이미 돌격 조합이 유리한 타이밍을 다 내줬죠.
그렇습니다.
지금 코시카랑 뭐 흑기씨 동시에 물어도 복스가 안 녹아요.
이제는, 아, 타통기한이 와도 복스가 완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이젠 뭐 타카가 한계가 왔어도 그 한계를 넘어선 복스, 그리고 핀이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그쵸. 그 타카는 지금 은신 경감만 맞춰도 일 인분이에요, 지금은.
그리고 일단 이 흑깃이, 저는 흑깃도 그렇고 지금 코슈카도 그렇고 뭔가 돌격 조합을 할 때는 연계가 기가 막혀야 되는데, 아, 지금도?
어? 또 기절? 와, 그나저나 계속해서 핀이 기절 먹은 곳에다가 역으로 기절을 계속 먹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땡겨주고 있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야, 한타를, 야, 핀이 정말 완벽한 한타를 계속해서 만들어주면서, 야, 로머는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거를 정말 보여준 것 같아요.
경기 끝나죠.
핀이 요즘 안 쓰이지만 핀 이렇게 쓸 수 있다 라는 걸로 볼 수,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경기 끝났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티오팀 대 에이스팀 십 대 이십으로 에이스팀이 일 점을 먼저 가져가게 됩니다.